자, 문제에서 제시한 거는 이제 속도 그래프를 준 거죠. 자, 그랬을 때 지금 첫 번째 영에서 어디까지? B까지 움직인 거리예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 넓이를 A라고 치고 여기 넓이 B라고 하면, 그쵸? A 플러스 B, 아, A부터 어디까지죠? B까지죠? 어, 여기까지네요. 여기까지 움직인 거리야. 움직인 거리. 정적분값 아니고 움직인 거리예요. 자, 영에서 T까지 P가 출발할 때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는 오라고 되어 있거든요. 출발할 때는 이쪽이니까 이 A랑, 그치? 아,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건 여기에요, 여기. 그러니까 이 값이 얼마라는 걸 알려준 거야? 오라는 것을 알려준 거지. 아, 이거 뭐 쉽네요. 맨 칠이겠죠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점 P의 시각 T는 C에서 이때 위치가 팔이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오른쪽으로 칠만큼 가고 왼쪽으로 오만큼 갔어. 근데 위치가 팔이라는 거는 얘가 육만큼 갔다는 뜻이겠죠. 음, 끝이네요. 그럼 이제 뭐 해주시면 되는 거죠? 자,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요, A에서 C까지 움직인 거리야. 그럼 A에서 C까지 움직인 거리니까 왼쪽으로 오만큼, 오른쪽으로 육만큼, 그럼 전체 움직인 거리는 십일이겠죠.